소득 상위 10%가 하위 10%의 72배를 벌어들이는 등 이 소득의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다죠.
그렇습니다.
예.
2008년부터 2015년까지 지난 8년간 국세청이 정리한 자료에 따른 내용인데요. 국세청의 해당 기간 통합소득 100분위 자료에 따르면 우선 2015년 기준 전체 소득신고자의 중위소득은 연 2,073만 원, 월 평균 172만 원으로 월 269만 원인 평균 소득에 비해 100만 원가량 적었습니다.
예.
중위소득이란 전체 소득신고자를 소득순으로 줄 세웠을 때 정확히 중간에 있는 사람의 소득을 말합니다. 또한 2015년 통합소득 기준 상위 10%의 평균 연봉은 1억 1,974만 원으로 166만 원인 하위 10%의 71.9배에 달했습니다. 이에 대해 기획재정위원회 국민의당 박주현 의원은 고소득자에게 소득이 집중될수록 민간 소비가 둔화돼 경제 성장률을 정체시키는 요인이라면서 저소득층 지원을 통해 민간 소비를 늘리는 것이 대한민국 경제의 유일한 해법이라고 지적했습니다.